뉴스에서 부정청탁과 관련된 보도를 접하게 되시면서 접하게 되는 시민의 한 사람 입장으로서 좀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십시오.
보도를 접, 접할 때마다 제가 드는 부분은 아직까지는 그 공직사회의 비리와 그런 알선, 청탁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네.
제가 과거에 비해서 과거에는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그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생각한다면 지금은 점점 줄어드는 추세지만 아직까지는 공직이다, 공무원이다 그러면 비리들이 많은 그런 직급이고 지위고 그런 관료직이라고 생각하는 일반 시민들이 많은데요.
부정청탁 이해충돌 방지법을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이제 입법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그런 방지법이 실행됨으로써 좀 더 드러내놓고 할 수 없는 그런 비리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법들이 하나 둘씩 생김으로써 앞으로 좀 더 나은 그런 공직의 청렴함을 좀 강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 생각합니다.
덧붙여가지고요.
예.
그 앞으로 이, 이 법이 입법화되면 공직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시는지요?
그 전에 없었을 때는 어떤 비리를 저질렀을 때 이게 정확한 구분이 안 지어지는데 이 법이 일단 생김으로써 알선에서부터 탈피할 수도 있고 또 누가, 누군가가 알선 청탁을 해왔을 때 이런 법을 이유로 그런 알선 청탁을 좀 예방할 수 있는 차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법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